다음으로는 곤충의 머리 중 더듬이에 대한 내용입니다. 더듬이는 앞서 설명한 입과 마찬가지로 곤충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기관입니다. 사진을 보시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곤충의 더듬이는 곤충의 종류에 따라 형태가 매우 다양하다고 합니다. 때문에 곤충의 더듬이만 보아도 곤충학자들은 곤충의 종류를 구별할 수 있다고 하네요. 선생님은 곤충의 더듬이를 다재다능이라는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곤충의 더듬이는 환경에 따라 촉각, 후각, 청각, 미각 등등 많은 기능을 대체로 수행할 수 있다고 하네요. 또한 어린 친구들이 장난삼아 곤충의 더듬이를 떼는 행동을 하는데 사람으로 치면 저희의 팔, 다리와 눈, 코, 입들을 모두 없애버리는 행동과 같으니 어린 친구들은 웬만하면 이런 행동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거미의 더듬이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모두들 거미는 더듬이가 없다고 아시는데 거미는 곤충들이 흔히 가진 더듬이를 가진 것이 아니라 더듬이 다리 또는 촉지라고 불리는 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능에 있어서는 다른 곤충들과 같은 기능을 가진 더듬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선생님과 함께 곤충의 머리 중 더듬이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선생님이 설명해준 더듬이의 종류 말고도 세상에는 수많은 종류의 더듬이가 존재하는데요. 궁금하신 친구들은 찾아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